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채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을을 맞아서 쇼핑한 지그재그 쇼핑 하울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가을을 맞이해서 지그재그에서 쇼핑도 왕창하고 가성비 좋은 예쁜 꿀템들 많이 가져왔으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확인해주시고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제품은 베니토에서 니트를 구매했는데요. 이 니트 꽤 마음에 들었던 니트인데 앙고라 같이 이렇게 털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되게 여리여리하면서 사랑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는 니트인데 이 니트의 넥라인이 이렇게 좀 넓게 파여져 있어가지고 쇄골 라인이 이렇게 드러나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전체적인 핏이랑 쉐입이 되게 아방한 느낌으로 나와가지고 이게 자칫 잘못하면 되게 답답해 보이고 두꺼워 보이고 부해 보일 수 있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그렇지 않고 진짜 딱 그냥 여리여리하면서 약간 아방해 보이고 귀여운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털 빠짐도 별로 없고 까칠까칠하지 않고 되게 보들보들해가지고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이 니트랑 같이 코디해준 팬츠가 바로 이 Wonlog 슬랙스인데요. 저는 슬랙스 같은 디자인은 핀턱 잡힌 슬랙스를 제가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먼저 일단 핏이 전체적으로 너무 예뻤어요. 일자로 좀 넓게 떨어지면서 이 앞쪽에 핀턱이 들어가 있는데 전체적으로 딱 깔끔하게 잡아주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컬러감도 이거는 아이보리 컬러감인데 딱 너무 예쁜 색감이에요. 그래서 뭔가 이 위에 상의로는 어떤 컬러를 매치해도 딱 깔끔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컬러감이라서 컬러감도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다만 이 컬러는 밝은 아이보리 컬러다 보니까 이 주머니가 살짝 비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은 조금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밝은 컬러감의 옷을 입었을 때는 크게 티가 나지 않아가지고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원단도 너무 얇지도 않은 그냥 딱 가을 시즌에 입기 너무너무 좋은 제품이라서 더 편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슬랙스였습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제가 입고 있는 이 상의인데요. 이 상의는 또 마음에 들면서도 조금은 아쉬웠던 제품이에요. 저는 이렇게 위에까지 올라오는 목폴라는 답답함을 많이 느껴서 못 입는 편인데 이 제품은 지금 마이크 때문에 잘 안 보이긴 하지만 조금만 올라오는 이제 반폴라 같은 넥라인이에요. 그래서 좀 답답하지 않아서 좋긴 했는데 이 윗라인이 되게 뭔가 엄청 제품력이 좋게 깔끔해 보이진 않는다는 거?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아쉽기는 했는데 전반적으로 니트도 되게 촘촘하게 짜여져 있고 핏이 되게 예뻤어요. 얘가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사선으로 떨어져가지고 이 포인트도 너무 예뻤고 이 밑에 라인에 시보리가 살짝 있는데 그 부분이 좀 잡아줘가지고 전체적인 핏감도 되게 예쁘게 떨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소재도 되게 부드러워가지고 저는 피부도 조금 예민한 편이어서 까칠까칠한 건 잘 안 입게 되더라고요. 근데 되게 부드러워가지고 또 손이 자주 갈 것 같은 옷입니다. 그리고 이거 아예 비침이 없다고 나와 있던데 아예 없지는 않고 이렇게 밝은 컬러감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컬러감은 실제로 봤을 때 비침이 살짝은 있어요. 스킨톤을 또 입어주셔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같이 코디해준 제품이 바로 이 스커트인데요. 이거는 이제 Mixxo 제품이에요. 저는 이 골반 사이즈 때문에 26 사이즈를 사긴 했는데 이게 허리가 너무 많이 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24를 다시 사볼까 고민이 되는 그런 옷이에요. 얘는 딱 깔끔한 디자인의 스커트인데요. 전반적으로 기장도 너무 괜찮고 이 소재도 되게 탄탄하고 주름이 그닥 잘 가지도 않으면서도 입었을 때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안에 이렇게 속바지가 들어가 있어요. 속바지를 따로 챙겨 입어야 된다거나 그런 불편함도 없어가지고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었던 스커트예요. 전체적으로 핏도 너무너무 예뻤어가지고 기본템으로 완전 추천드리고 싶은 스커트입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리본 블라우스인데요. 왼쪽에 스트랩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리본으로 묶어서 연출을 할 수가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깔끔한 블라우스에 리본으로 타이 포인트가 들어가 있으니까 되게 심심하지도 않고 귀여운 포인트가 돼주는 것 같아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옷 재질이 살짝 은은하게 광택감이 돌아가지고 예쁘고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이 살짝 나는 그런 느낌의 블라우스예요. 여기 어깨 쪽에 살짝 퍼프가 들어가 있어요. 살짝 넓어 보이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디테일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소매 부분도 되게 마음에 들었는데 소매도 살짝 잡혀져 있고 약간 셔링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이 디테일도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되게 차르르하게 떨어지는 블라우스라서 약간 feminine한 느낌이 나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단독으로 입어도 예쁘고 제가 코디해준 것처럼 약간 비스트의 원피스랑 또 매치를 해줘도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다른 컬러도 꼭 구매를 해보고 싶은 그런 블라우스예요. 그리고 저는 이 원피스랑 같이 코디를 해줬는데요. 이 원피스 진짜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은데 먼저 이 허리 라인이 살짝 들어가게 잡혀져 있어가지고 허리가 좀 얇아 보이게 핏을 되게 예쁘게 잡아주더라고요. 그리고 허리 쪽에 스트랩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안 그래도 예쁘게 잡아줬는데 이 스트랩을 더해주니까 조금 더 이 허리 핏을 잡아줘가지고 훨씬 더 허리가 좀 얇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었고 전반적으로 이 원단이 되게 탄탄한 느낌이라서 뭐 까실거리거나 불편한 느낌도 전혀 전혀 없었고 이렇게 세로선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조금 더 약간 슬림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전반적인 기장도 너무 짧지 않게 미니 기장으로 나와가지고 좀 단정한 느낌도 들면서 깔끔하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너무너무 놀랐던 게 주머니가 있어요. 원피스에 이런 주머니 없으면 되게 은근히 불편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주머니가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생각보다 주머니에 뭘 넣어도 그렇게 핏이 많이 망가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었던 원피스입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addmore 셔츠인데요. 이 셔츠는 이렇게 빈티지 레드 컬러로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는 그런 셔츠예요. 근데 이 라인도 세 가지 줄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너무 약간 유치한 느낌 없이 되게 고급스럽고 프렌치한 느낌이 드는 그런 셔츠인데요. 색감도 너무 예쁘고 포인트로 단독으로 입어줬을 때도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버튼이 우드 소재의 버튼인데 이 우드 컬러감이 어두운 컬러감으로 딱 들어가 있어가지고 되게 뭔가 따뜻한 느낌으로 좀 잡아주는 듯한 느낌도 들고 이 앞에 포켓이 페이크 포켓이 두 개 들어가 있거든요. 페이크 포켓이라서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그만큼 또 깔끔한 핏으로 되게 귀여운 포인트가 돼주는 그런 부분이라서 이 부분도 되게 마음에 들었고 소재감이 막 너무 탄탄하고 너무 까칠거리는 느낌보다는 살짝 탄탄한데 또 되게 유연한 소재라서 까실거리지도 않고 핏도 너무 예뻤던 셔츠입니다. 이 빈티지 레드 컬러가 포인트가 돼주니까 뭔가 다양하게 또 코디를 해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너무너무 예뻤던 셔츠입니다. 그리고 같이 코디해준 바지가 바로 이 팬츠인데요. 와일드한 팬츠랑 같이 코디를 해봤어요. 팬츠가 지그재그에서 되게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한번 입어볼까 하고 구매를 해봤었는데 앞 포켓 있고 뒤에도 이렇게 뒤에 포켓이 들어가 있고 일단 사이즈가 굉장히 여러 개로 나와가지고 제가 입었을 때도 기장감이 너무 잘 맞더라고요. 그리고 high waist wide 팬츠라서 허리선부터 이 밑에까지 딱 깔끔하게 떨어지고 너무 막 박시해서 너무 핏이 안 예쁜 그런 느낌이 안 나서 너무너무 다행이었어요. 색감도 딱 예뻤던 것 같고 전반적으로 핏도 되게 예쁘게 떨어졌고 입었을 때 딱히 불편한 점이 없어가지고 되게 마음에 들었던 팬츠입니다. 다음 제품은 제가 이 니트 top으로 된 제품이랑 코디를 같이 해보고 싶어서 찾아봤었는데 뭔가 되게 흔하지 않으면서도 니트 짜임으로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으로 구매를 해봤는데 다른 니트 top이랑은 다르게 완전 이렇게 좀 굵은 니트 짜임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밑에 라인이 살짝 이렇게 퍼져가지고 이 밑라인은 살짝 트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라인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 느낌이 되게 feminine한 느낌도 나면서 너무너무 예뻤고 쫀쫀하게 바디 라인에 쫙 감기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버튼이 흔하지 않은 이렇게 물결 쉐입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쉐입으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사실 이렇게 뭐 잠고 열 수 있는 리얼 버튼이 아니긴 하지만 이 버튼 디테일도 예뻤던 니트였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흘러내리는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딱히 그렇게 엄청 불편할 정도로 흘러내리지는 않았어요. 근데 완전 예쁜 핏을 좀 유지를 하려면 살짝씩 잡아줘야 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제외를 하고 대신 그만큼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좀 만족을 했던 그런 제품이고 그리고 안에 같이 코디해준 셔츠는 바로 이 제품인데요. 이 셔츠는 되게 부드러우면서도 유연한 소재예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흐르는 듯한 느낌의 소재인데 핏도 너무 깔끔해가지고 뭐 단독으로 예뻐도 당연히 예쁘겠지만 뭐 여기저기 레이어드해서 입기에 너무너무 좋은 셔츠였어요. 입었을 때도 되게 소재감도 부드럽고 편해가지고 되게 손이 자주 갈 것 같은 셔츠예요. 다음 제품은 짠! 프렌치 오브에스 이 셔링 블라우스를 구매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입었던 의상 중에 가장 좀 많이 아쉬웠던 제품이에요. 우선은 크림 컬러인데 사진에서 되게 화이트 흰기가 많이 들어간 크림 컬러로 보였는데 실제로 봤을 때는 거의 이 약간 노란빛이 들어간 진짜 크림 컬러더라고요. 사진이랑 좀 다른 컬러감은 좀 많이 아쉬운 것 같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얘는 약간 유연한 소재 아니고 완전 탄탄 그 자체인 신축성이 완전 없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소재감도 되게 부들부들하면서도 그런 느낌이라서 개인적으로 뭔가 이렇게 샤랄랄한 느낌은 좀 봄, 여름에 조금 더 잘 어울린다면 이 제품은 가을, 겨울에 좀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대신 이 소매 부분이 이렇게 셔링이 예쁘게 들어가 있지만 이 탄탄에 그냥 아예 잡혀져 있어요. 신축성이 없고 이러다 보니까 좀 안정적이게 잡았는지 모르겠지만 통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게 되게 애매해가지고 걷어서 입을 수도 없었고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아쉬웠던 포인트인 것 같아요. 차라리 좀 밴딩이 들어가 있는 게 낫지 않았을까 싶기는 했었고 그리고 이 제품이 아까 같이 코디해준 바지인데요. 근데 이 팬츠가 진짜 편하더라고요. 일단 소재감도 이렇게 신축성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소재감이 너무너무 편했고 살짝 도톰한 느낌이라 가지고 W까지는 아니지만 F 시즌에 이제 가을 시즌에 입기 너무 좋은 바지인 것 같더라고요. 입었을 때 너무 편한 점이 진짜 완전 완전 장점일 것 같고 이 기장감이 살짝 길어요. 그래서 완전 숏한 기장을 찾으셨던 분들은 조금 아쉬우실 수 있을 것 같고 그 부분 제외하면 너무 마음에 들었던 팬츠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제품은 이 니트는 살짝 민트 플러스 소라 섞인 그런 색감이에요. 색감이 되게 오묘해서 예뻤고 이게 알파카라고 하는데 전체적으로 이런 소재감도 너무 부드럽고 핏감도 살짝 이렇게 좀 아방한 느낌으로 떨어져가지고 마음에 들었던 니트예요. 그리고 이게 브이넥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입었을 때 약간 답답하지 않게 좀 시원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고 되게 편하게 입기 좋을 것 같은 그런 니트예요. 그리고 이 제품이랑 같이 코디해준 팬츠는 사실 이번에 구매한 건 아닌데요. 근데 색감도 되게 오묘하면서도 예쁘고 전체적으로 핏이 진짜 진짜 예뻐요. 근데 저한테 조금 허리가 마찬가지로 조금 커가지고 지금 수선 좀 대기 중이긴 한데 핀턱이 이렇게 두 번 잡혀져 있어가지고 핏감도 너무 예쁘고 살짝 이렇게 퍼지는 거 보이시나요? 그래가지고 입었을 때 다리가 굉장히 얇아 보여요. 대신 소재감은 조금 얇아가지고 약간 가을, 초가을까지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쪽에 주머니도 있고 뒤쪽에는 페이크 포켓으로 이렇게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또 예쁘게 입을 수 있었던 팬츠였습니다. 짠! 여러분 이렇게 오늘 가을 지그재그 쇼핑 haul 영상을 모두 마쳐봤는데요. 전반적으로 이번에 구매한 제품들이 다 가성비도 너무 좋고 제품이 너무 괜찮아가지고 요즘 뭔가 보세 옷들이 퀄리티가 많이 올라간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리고 그럼 우리는 댓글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